삼성전자 파워모션 2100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2100W 모터로 먼지와 털을 완벽하게 흡입합니다. 플렉서블 노즐과 연장관 덕분에 구석구석 청소가 용이하며 원터치 먼지통으로 간편하게 비울 수 있어 위생적입니다.
Artlist.io.
소음 수준은 보통이지만 흡입력에 비하면 감수할 만한 수준입니다. 사용자는 청소가 빠르게 끝나서 속이 시원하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반응도 많습니다. 이 청소기는 특히 반려동물과 카펫이 있는 가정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